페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네, 안녕하세요. 허인회 프로입니다. 이번엔 라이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깊은 러프에서 샷을 했을 때 임팩트가 제대로 안 나오고 샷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, 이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임팩트가 내려올 때 풀이 길면 덮이는 경향이 있어요. 이쪽 라이가 밑으로 맞기 때문에 빠르게 헤드가 덮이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훅이 나거나 거리가 안 나고 왼쪽으로 당겨지는 경향이 많아요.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, 어드레스 때 손목을 세워서 어드레스를 하시는 거죠. 손목을 죽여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방금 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라이각이 깊이 들어오기 때문에 헤드가 덮여서 임팩트가 제대로 안 되는데, 어드레스 때 손목을 죽이는 게 아니고 세워서, 평상시보다 손목을 좀 세워서 어드레스를 하시면 좋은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